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제게는 6살 된 딸 하율이가 있습니다. 이제 날이 따뜻해지면서 이 하율이가 짧은 속바지에 오늘도 치마를 이렇게 입고 나왔는데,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하율이의 다리를 보고 아빠 닮았다고 많이 <laughs> 얘기합니다. 실제로 하율이가 6살 치고는 다리가 굉장히 튼튼해요. 다행히 아직까지 하율이가 저한테 와서 아빠, 내 다리가 아빠 다리 닮아서 너무 두꺼워. 아빠 왜 나를 이렇게 낳았어? 라는 식으로 얘기한 적은 없어요. 다행이죠. 물론 이 하율이가 자라면서 여러분 나이쯤 돼서 서서히 제게 그런 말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튼 이건 사실 제가 하율이뿐만 아니라 제가 우리 부모님께 가졌던 마음이기도 해요. 목사님도 외모에 신경을 많이 쓸 시기가 있었어요. 여러분 10대 청소년 때 보통 그렇죠. 청소년 시기에 외모에 신경을 많이 쓰는데 목사님도 그랬습니다. 그때는 심지어 교회도 안 다녔을 때였고 자존감도 굉장히 낮았을 때였어요. 그러다 보니 목사님이 반바지를 여름에 입어야 되는데 무더운 여름에도 진짜 중학교 때는 반바지를 단 한 번도 입은 적이 없어요. 제 다리가 진짜 엄청 두껍거든요. 게다가 남자인데 지금은 털이 좀 나는데 그때는 털도 거의 없어갖고 약간 뭔가 이상한 거예요. 여튼 <laughs> 뭔가 이상해요. 여튼 그래서 반바지를 입으면 뭔가 내 치부가 다 드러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 중학교 때는 항상 긴 바지를 입었습니다. 그 체육 시간에도 긴 바지를 입었고, 어떤 날은 이 마음이 자꾸 그러면 안 되는데 부모님한테로 자꾸 가는 거예요. 아, 부모님 왜 나를 이렇게 낳아서 왜 이럴까? 반바지도 못 입고 더워 죽겠는데. 근데 이게 외모뿐만 아니라 공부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우리 학생 때 쏟잖아요. 어제도 우리 친구들 뭐 학원 간다고 공부한다고 이제 모임 잘 못 온 친구들도 있는데 똑같이 학교 가고 똑같은 책 보고 똑같이 공부했는데 제가 성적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또 부모를 향해 이 마음이 또 향해 갑니다. 아, 나는 엄마 닮아서 공부를 못하는 건가? 실제로 저희 어머니가 공부랑은 좀 거리가 머셨어요. 그래서 아, 엄마가 공부랑 거리가 멀었잖아. 스마트하고 엘리트한 집안에서 태어났으면 내가 지금 이 성적이 아닐 텐데, 내 머리가 이게 아닐 텐데 라는. 그래서 나를 향한 만족이 거의 없었습니다. 나를 향해서 계속되는 불만, 그리고 부모를 향해서 원망을 품고 살았던 10대 시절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엄마한테 굉장히 많은 짜증을 쏟아내고 엄마 때문에 그렇다면서 엄마 가슴에 아주 대못을 박았던 슬픈 기억이 있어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목사님처럼 그런 생각? 왜 나는 이런 집에서 태어났을까? 부모님이 좀 더 능력이 좋았으면, 부모님이 좀 더 사랑이 많았으면, 부모님이 좀 더 이랬으면, 왜 나를 이렇게밖에 대우해주지 않지? 다른 부모였으면 내가 이러지 않았을 텐데, 다른 부모 밑에 있었으면 내가 좀 더 나았을 텐데, 나는 만족스럽지 않다. 내 삶은 시작부터가 뭔가 꼬인 것 같다. 이런 생각.
여러분, 이러한 생각이 나에서 멈추지 않고 좀만 지나면은 부모에 대한 원망으로 되게 옮겨가요. 그리고 한 걸음 더 깊이 생각해보면, 좀 더 들어가 생각해보면 결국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여기에 담겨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해서 아, 왜 나를 이렇게 만드셨어요? 이 질문까지 갈 수 있는 거죠. 왜 나를 이런 가정에 보내셨어요? 이런 마음이요. 여러분, 우리가 4월 한 달간 죄성과 어두움 살펴보고 있는데 우리 안에 이런 어두움이 있어요. 오늘 어떤 어두움이냐면 내가 가진 게 있어요. 하나님 주신 게 있는데 가진 것에 감사하지 않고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불만, 가지지 못한 것으로 인한 어두움이 있다는 거예요. 이 어두움으로 자신을 사랑하지 못합니다. 만족하지 못해요. 미워할 뿐만 아니라 나뿐만 아니라 부모님을 향해서도 미워하는 마음을 가져요. 거기다 심지어 하나님을 향해서도 미워하는 마음을 품게 된다는 거죠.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지키면서 선을 넘지 않도록 어둠이 아니라 밝음으로 잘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뭘 주셨다고요? 지난 시간에 얘기했는데 10가지 계명 뭐죠? 10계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은 그 5계명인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부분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부모를 공경하라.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이 뭘까요? 초딩들은 또 이거 가지고 부모를 공경하세요 그러면 초딩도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laughs> 그죠? 아직 초딩 아직도 초딩 벗어나야 되는데, 그죠? 초딩들은 그래요. 부모를 공경하라, 공격해라 하면서 공격 공격 그러죠. 우린 초딩이 아니죠, 근데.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계명을 말씀하신 이유는, 야, 너네 부모님 말 무조건 잘 들어야 돼. 야, 너네 안 들으면 이제 지옥이야. 말 잘 들어야 착한 사람이야. 이렇게 하려고 주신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려고 주신 게 아닙니다. 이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왜 말씀하셨다고요? 하나님이 기본적으로 10계명 주신 이유가 뭐라고요? 우리가 억압받고 힘들게 이렇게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잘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어둠이 아니라 밝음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부모를 공경하는 게 내가 더 잘 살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하신 거라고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 부모를 공경하는 거랑 내가 잘 사는 거랑 이게 무슨 상관이 있는 거죠? 아까 얘기했잖아요. 우리 안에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 불만족을 느끼는 자꾸 어두움이 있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어둠으로 인해서 나 자신을 사랑하지 못합니다. 감사하지 못해요. 그리고 부모를 향해서도 마찬가지죠. 그런 마음이 서서히 인생을 갉아먹기 시작해요. 사랑을 받아도 의심해요. 있는 그대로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원만하게 지내지 못하고 자꾸 밀어내는 거죠. 이 사람은 내가 널 좋다 막 다가오는데 아, 아닐 거야, 다른 뜻이 있을 거야. 계속해서 관계도 파괴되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계속해서 깨어지는 모습. 여러분, 내 존재 자체를 감사하고 만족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나를 낳은 부모 또한 미워하게 되고 나아가 하나님까지도 미워하고 하나님을 못 믿게 됩니다.
아니, 하나님 사랑이라면서요. 아니, 근데 왜 나는 이렇게 태어난 거죠? 근데 내 가정은 왜 이런 거죠? 이런 질문이 이제 터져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메시지를 통해서 나를 사랑하지 못하고 또 부모를 미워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이 어두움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이미 가진 것에 대해서 소중히 여기며 감사하는 마음을 품게 만드시는 거죠. 자, 오늘 본문 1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이 명령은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예의 범절을 잘 지키고 도덕적으로 잘 살아가라는 명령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지금 내 삶이 선물이라는 뜻이에요. 부모를 통해서 나라는 존재를 이 땅에 보내신 그 하나님을 믿고 은혜로 살아가라는 명령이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리고 이 세상에 올 때 처음 딱 왔을 때 여러분 실수로 태어난 존재 아닙니다. 실수로 태어난 존재 아니에요. 우연히 태어난 존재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 세상에 보내시기 위해 사용하신 은혜의 통로로 지금 우리 부모님들을 사용하신 겁니다. 그 부모님을 인정하고 공경한다는 것은 곧 오늘을 살아가는 나의 삶을 있게 하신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계획 아래 우리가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계획 아래 내가 태어났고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laughs> 믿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 아, 나 우연히 태어났나? 나 왜 태어났나? 이렇게 자꾸 간다고요. 다시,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말씀이요, 단순히 부모님 말에 순종하고 부모님 말씀을 잘 들으라는 정도의 요청이 아니라 여러분, 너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너 자신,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라는 하나님의 따뜻한 부르심이라고요. 부모를 공경할 때 하나님의 이 부르심에 바르게 반응할 수 있어요. 왜죠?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에 우연히 짠하고 나타난 존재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부모님이 주어지죠. 물론 여러분 내색은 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여기도 부모님 계시니까 때로는 부모님이 날 힘들게 할 때 있어요. 내색은 하면 안 돼요. 그죠? 내 마음을 몰라줄 때 있어요. 심지어는 뭐 우리 교회는 없는데 뉴스 같은 데 보면 어떤 부모님은 진짜 자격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부모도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부모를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부여받고 이 세상에 태어나 살아가고 있잖아요.
모든 생명의 궁극적인 시작은 물론 하나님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육신의 부모, 이 부모 없이는 우리 인생을 살아갈 날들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창조 사역과 그 일하심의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부모님이 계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구약 성경을 연구하는 성경학자 중에 한 분이 이 부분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한번 읽어줄게요. 그러므로 나를 낳아주신 부모는 내 인생의 날들에 있어서 하나님과 동역자의 위치에 있는 것이다 라고 표현해요. 이해되세요? 이 말 무슨 말인지? 부모가 어떤 위치에 있대요? 하나님과 동역자의 위치요. 하나님의 생명이 부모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험되어지고 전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부모가 동역자의 위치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기서 부모를 공경할 이유 분명하게 발견이 되는 거죠. 실제로 지금 이 학자가요, 이 부분에 대해서 강력하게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어줄게요. 육신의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사람은, 육신의 부모를 여러분 공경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버지로 부를 자격이 없다는 사실이다. 오, 약간 충격적이죠? 눈에 보이는 육신의 아버지를 공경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이 글에 따르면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자격이 있어요? <laughs> 주은아 왜 이렇게 <laughs> 자신이 없어지죠 우리가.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한다고 하는데 육신의 아버지는 과연 내가 공경하고 있었나. 여러분, 우리가 자신 있게 하나님 아버지를 부를 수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한다고 100번 1000번 이야기하면서 살아간다 하더라도 눈에 보이는 매일 만나는 그 육신의 부모를 사랑하지 않으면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사랑이 진실된 사랑이라고 진짜 볼 수 있을까요? 한 가지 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을 압축하고 압축하고 성경을 압축하고 압축해서 정리한 게 10계명이거든요. 이 10계명을 또 압축하고 압축하고 정리하면 한 문장으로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하나님 사랑, 무슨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성경을 압축하면 이렇게 돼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뭐부터 해야 된다고요? 예, 먼저는 눈에 보이는 부모부터 사랑하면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웃을 사랑하려면요? 이웃을 사랑하려면 여러분 일단 나를 낳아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신 부모를 사랑을 못한다면 과연 여러분 나랑 관계없는 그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우는 이 5계명 있잖아요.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발판이 되는 아주 중요한 계명이기도 해요. 여러분 독일의 유명한 교육학자인 하르트무트 폰 헨티히라는 사람이 있어요. 들어봤어요?
예, 이 사람이 교육학자인데 이렇게 정리합니다. 5계명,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계명을 인간관계를 규정해주는 계명들 가운데서 최고의 것으로 손꼽는다. 이게 인간관계를 규정하는 계명 중에 최고라는 거예요. 왜죠? 우리가 태어나서 여러분 가장 처음 관계 맺는 인간관계 누구죠? 태어나자마자 누구랑 관계를 맺어요? 부모잖아요. 부모. 그죠? 부모. 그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되지 않으면 이제 새롭게 관계를 맺어가야 되는 선생님, 친구, 이웃, 가까운 사람, 먼 사람, 좋은 관계 맺어가기 정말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10계명에서도 인간관계에 대한 명령을 하나님이 하시기 전에 가장 먼저 주신 명령이 바로 이 부모를 공경하라, 제5계명인 거죠. 여러분 그렇게 부모님을 공경하며 살아갈 수 있겠어요? 쉽지 않죠? 이런 일화가 있어요. 실제 일화인데 85세에 아버지가 계셨고 53세에 아들이 있었어요. 같이 마루에 나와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까치 한 마리가 쫙 날아 들어왔어요. 아버지가 아들한테 물어봅니다. 야, 저게 뭐냐? 묻자 아들이 대답합니다. 까치요. 아버지가 근데 금세 또 잊어버려요. 치매기가 좀 있으셨는지 똑같은 질문으로 야, 저게 뭐냐? 물으셨대요. 아들은 이렇게 대답했대요. 아이, 까치라고 했잖아요. 아버지가 이제 그래, 고맙다. 근데 잠시 후 아빠가 또다시 까치를 보면서 저게 뭐야? 라고 묻자 이 아들이 이제 짜증스러운 말투로 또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벌써 몇 번째 얘기하는 거예요. 까치라고 했잖아요. 우리의 모습 같지 않아요? 약간? 그죠? 우리의 모습 같아요. 근데 이 얘기를 듣던 엄마가 방에 딱 들어갔다 오시더니 아버지의 일기장을 꺼내와요. 아버지가 30대 때 일기장 이렇게 쭉 썼던 그 일기장을 가져와서 그거 아들한테 건넵니다. 그리고 아들이 그걸 읽어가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아빠가 33살, 33살 때의 일이었어요. 3살짜리 아들이 아빠 저게 뭐예요? 라고 물을 때 저건 까치란다 라고 답했다. 3살짜리 아이가 또 물었다. 아빠 저게 뭐예요? 그렇게 내 아들은 연거푸 23번을 물었다. 나는 23번을 까치라 답하면서 내 마음이 왜 이렇게 즐거운지 아들이 너무 귀여워 꼭 안아주었다 라고 일기장에 써 있는 거예요. 이 아들이 이 일기장 내용을 읽으면서 조용히 눈물을 이렇게 흘리면서 아, 부모님의 사랑이 이런 거구나 그때 알게 됐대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지금 53세 된 아들이 그제서야 부모의 사랑을 이제야 좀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부모님의 사랑을 알기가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까지 여러분 어떻게 살아왔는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듣고 이제부터 어떻게 살아가는가가 중요한 거죠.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지 못했어요? 괜찮아요. 이제 공경하면 되는 거예요.
물론 이 공경이라는 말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거 좀 찾아봤는데 이 공경이라는 단어를 히브리어로 보면은 카베드라고 합니다. 카베드. 무슨 뜻이냐면 무겁다라는 뜻이에요. 무겁다. 즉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이 좀 어렵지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부모를 무겁게 여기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뭐 부모 되시다 이거 아니잖아요. 무겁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라 무겁게 여기다, 이게 무슨 뜻이죠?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이 부모를 무겁게 여기는 건데, 무겁게 여기는 건 무슨 뜻이죠? 부모님의 어떤 말씀하셨어. 그 말을 무겁게 받아들이는 거죠. 부모님이 내게 한 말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요? 보통 가볍게 받아들이잖아요. 아, 엄마 알아서 할게. 이게 보통 우리들의 모습이죠. 예. 부모님의 어떤 존재, 부모님의 어떤 행동, 그 모든 것을 이제 우리가 무겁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게 뭐라고요? 부모를 공경하는 겁니다. 예, 목사님도 부모님이 계신데 떨어져 지내고 있어요. 부모님은 서울에 계세요. 전화 오면 때로는 제가 못 받을 때가 있어요. <laughs> 왜요? 못 받을 때 있잖아요. 모임하고 있거나 그러면은. 근데 사실 이게 뭐 바쁠 때 그냥 이제 막 뭐 사역하다가 전화 오면은 그냥 이렇게 안 받을 때 있긴 있어요. 이게 어떤 모습이에요? 공경하지 않는 거죠, 솔직하게. 그죠? 부모를 가볍게 여기는 거죠. 이 전화를 굉장히 무겁게 여겼으면 엄마 전화 왔고 다 바로 받아야 되는데. 근데 여러분도 그러잖아요. 코너에서 놀고 있다가 엄마 전화 오면 어떻게 받아요? 아, <laughs> 잘하고 있네요. <laughs> 좋아요. 아, 그렇게 하면 돼요. 근데 여러분 통화할 때 또 어떻게 해요? 받으면 또 엄마가 뭐라 그래요? 또 뭐라 뭐라 말씀하세요. 그죠? 뭐 해야 되는 거 아니니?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니? 목사님도 그래요. 목사님도 아들이니까 엄마가 막 그런 얘기 해요. 그러면 또 싸우면 안 되니까 알았다고 알겠다고 하고서 이제 정리할 때가 있어요. 이 모습 어떤 거예요? 부모님을 가볍게 여기는 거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그치면 다행인데 문제는 여러분 이렇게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고 무겁게 여기지 않잖아요. 부모님을 가볍게 여기듯이 살아가잖아요. 그러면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도 가볍게 여기게 돼요. 부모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지 않잖아요. 동시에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우리가 분명히 설교를 들었고 하나님의 뜻이 이거구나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보다 우리는 어떻게 해요? 나를 더 무겁게 여겨요. 하나님보다 내 뜻을 더 무겁게 여긴다고요. 그러다가 뭔가 내 마음대로 안 되면 어떻게 해요? 또 불평하는 거죠. 또 원망하는 거죠. 부모한테 불평하고 왜 이러냐고 원망하고 하나님 향해서 또 원망하고 그리고 여전히 나만을 또 무겁게 여기면서 부모든 하나님이든 또 가볍게 여기면서 여러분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우리가 끊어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먼저 기억해야 될 거 뭐라고요? 부모를 공경하는 거. 뭐라고요 이게? 부모를 무겁게 여기는 겁니다. 그렇게 부모를 무겁게 여길 때, 부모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길 때 우리는 동시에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무겁게 여길 수 있는 거예요.
나아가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뜻을 알아갈 뿐만 아니라 인정할 수 있고 내 삶에 가지지 못한 것으로 인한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주어진 것에 대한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요. 그렇게 여러분, 어두움으로 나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고 가지지 못한 것으로 인해 나를 미워하고 원망하고 부모를 사랑하지 못하면서 하나님을 향해 계속 미워하는 마음으로 꼬여버린 그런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가 순종함으로 부모님을 무겁게 여김으로 하나님 또한 우리가 무겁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서 참 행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반별로 한번 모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별로 모여서 우리 뒤에 있는 나눔지 가져와서 들은 말씀 가지고 우리 하나씩 하나씩 나눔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